안녕하세요, 투헤어입니다. 오늘은 레이어드 펌을 소개해 드릴게요. 모발이 많이 건조한 상태여서 어, 거의 일 년 동안 다른 매장에서 미용실에서 시술을 할 수 없다고 하시고 어, 많이 이제 커트를 해야 한다고 하셔가지고 어, 저희 이제 투헤어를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시고 방문을 하셨어요.
빨리 알려주세요. 맛있어. 완전 컷이에요.
네, 저희가 지금 몇 년 전부터 모발 극손상 모발 복구 펌을 지금 하고 있는데 고객님들께서 많이 소문과 그리고 소개로 많이 오시고 있어요.
나오셨어요?
지금 하는 거는 모발 안에 트리트먼트를 먼저 넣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초음파 트리트먼트 매직기로 이렇게 초음파를 이용해서 모발 안으로 트리트먼트를 넣어준 다음에 이제 세팅 펌을 먼저 하고 아래쪽에는 컬이 들어가고 위에는 매직으로 핀 상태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중화와 모든 시술이 끝나고 지금 세척을 하고 나온 지금 모발이에요. 아까하고 다르게 밑에 이제 자연스럽게 C컬을 넣기 위해서 이제 매직과 세팅을 같이 시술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시술이 다 끝나고 마구 그냥 드라이로 따뜻한 바람, 강한 바람, 차가운 바람으로 이렇게 섞어주면서 머리를 돌돌돌 돌려만, 돌려주면서 말려만 주시면 돼요. 근데 이제 이렇게 말려주신 다음에 핸드 드라이로 이렇게 해주시고 말린 상태에서만의 지금 컨디션이에요. 지금 따로 롤 드라이라든지 스타일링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보신 것처럼 손으로 이렇게 핸드 드라이를 하면서 말려드린 상태였고요. 지금은 이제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롤 드라이로 겉 표면만 자연스럽게 드라이를 해드렸어요. 이렇게 살짝씩 굴려서 말린 다음에 제일 겉 표면에 이렇게 롤 드라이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한 번씩 잡아만 주시면 전체적으로 되게 깔끔한 느낌이 이제 완성이 돼요. 어, 모발 손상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헤어샵이나 이런 부-, 곳에서 시술을 잘 해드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모발이 컬이 잘 걸리지 않기 때문에 펌을 해도 예쁜 컬이 나오지 않거든요. 투헤어에서는 복구펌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